오, 잘 탄다. 오, 잘 탄다. 성아, 아빠랑 손잡고 걸읍시다. 와, 단풍. 이야, 단풍색 너무 예쁘네. 뭐니? 권성, 이거 봐봐. 나뭇잎. 어? 이거 물든 거 봐. 색깔 빨갛게. 보여? <laughs> 빨갛게 물들었지. 어? 이거 봐. 낙엽이야, 낙엽. 와, 빨갛다, 그치? 어, 나무에서 떨어졌어. 우와, 신기하다. 어? 우와. 자, 만져봐. 이건 노란 잎이야. 그지? <laughs> 왜, 뭐가 궁금해? 어, 저기 있어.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저기 있어. 저기 있다. 비둘기. 야. 너 무서운 거야, 좋은 거야? 성이가 밀고 집에 갑시다. <laughs> 더워, 더워, 더워. 성아, 안 답답해? 그거 쓰고 있으면?
엄마랑 커플이야.
답답할 것 같은데.
엄마랑 커플이지? 뽀뽀, 뽀뽀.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지금 컨디션 안 좋아서.
우와. 와봤어?
아, 아니? 나 여기 와본 적 없어.
<laughs>
와.
설명해주고 이런 거 프로그램 있더라.
우와, 성아 연꽃도 있다, 연꽃. 우와, 이거 뭐야? 양파, 양파망에 구슬이 들어가 있네.
<laughs>
타인 인정 욕구가 너무 강해지면 안 된다.
그럴까. 그래서 너무 막 잔소리로 억압해서도 안 되고 막 칭찬으로 조련해도 안 된대.
여기 내려가서 아빠랑 걷자, 성이.
성이 어쩌짜?
뭐라고?
우짜짜짜짜짜짜?
<laughs>
우짜짜? 우짜짜? <laughs> 우짜짜?
우짜짜?
안녕? 안녕. 송아, 어린 왕자 안녕 해봐.
이렇게 잎이 많은 바오밥 나무는 처음 본다.
안녕. <laughs> 어, 추구미.
어디다가?
진상이야, 권진상. 쟤 혼자 어디로 가는 거야? 가을가을하다.
어, 건성, 성아, 건성.
어? 지금? 계속 무거운 거 엄청 들고 다닌대. <laughs> 이유가 뭘까?
힘이 주체가 안 돼서. 어디가 어디? 그만. 아니에요. 그만. 좌절하는 거 너무. 비둘기 잡으러 가자.
안 나는데 남자들만 만난다며.
여기 지나갔어. 봐봐. 뭐 은행에서
아, 저거 여기 느낌도 뭔가 좋다, 그지?
제주도?
어? 여기 느낌.
오리 때문에?
어. 송아, 오리 봐봐, 오리.
성아, 오리, 오리 보고 있어.
와, 삼 차요, 삼 차, 우리 애기. 우리 셋이 그림자도 있어요, 여보랑 나랑.
안녕.
아, 안녕.
안녕.
우와. 찍찍 해봐. 찍찍. 초코, 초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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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씁쓸하나? 응? 아, 씁쓸하. 기야, 뒤뚱, 뒤뚱, 뒤뚱. 사랑해. 양말 벗으세요. 앉으세요. 양말 벗자. 그치. 옳지. <gasps> 우와, 송이 벗을 수 있지. 우와, 송이 벗었어? 에이그. 슉.
해줘. 슉! 송이? 이거 왜 이렇게 했지? 엄마가 송이 오백 일이어가지고. 엄마 갑자기 송이 오백 일이어가지고 준비했지. 응. 본격적으로 올라가요? 그래. 올라가 보세요. 그래. 힘으로 올라가. 와, 대단하다 진짜. 어우구 진짜. 대단해요, 아저씨가. 우리 아저씨 대단해요. 성이 오백 일 축하합니다. 해야죠. 짝짝짝짝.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권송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시작. 오백 일 축하합니다. 오백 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이 오백 일 축하합니다. 와! 와! 축하해요. 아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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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다.
안녕.
아빠다. 안녕. 아빠다. 웃긴다 너. 아빠 왔다.
아빠가 송이 장난감 샀지.
아빠가 송이 뭐 사왔어요? 아빠 왔다.
어?
됐다.
아빠가 송이 장난감 샀어. 어?
응?
이게 뭐야? 송이 거야. 송이 타봐 빨리. 어, 빨리 타봐. 빨리 타봐.
<laughs>
<laughs> 일로 타봐. 타봐. 어, 타봐. 타봐.
어이구. 아이고. 제 뒤로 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오백 일 축하.
오백 일 축하합니다.
오백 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송이 오백 일 축하합니다. 와! 박수! 송이 박수!
오백 일 축하해요.
박수! 예쁜지? 예쁜지?
아이고. 아빠 좀 비켜보세요. 사랑해요. 한 번만 더. 송이 오백 일인데 우리 맛있는 거 먹.
왜 송이도 그 정도면 진정성이 짜리지?
아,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엄마. 엄마. <laughs>
옳지. 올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포크로 드세요. 손으로 해가지고 먹어. 아이고. 뜻밖의 소득이에요. 오. 우와, 남의 아파트 와가지고. <laughs> 어, 닭강정도 맛있을 것 같아요. 조심. 오, 잘한다. 건너보세요, 혼자. 건너보세요. 어? 왜 그쪽으로 왔어요? 일로 오세요. 아니, 아, 예쁘다, 해봐. 아, 예쁘다. 이한이. 어, 귀엽다. 송이야, 엄마 봐봐. 슝. 슝.
왜요? 뭐야?
<laughs> 편의점 한상.
아, 그리고 이게 뽑혔어. 편의점 환상조합.
열심히 하고 있어? 영아?
편의점에서 도저히 먹을 게 없어. 편의점에 점심에 도시락이랑 컵라면이랑 그런 거 사가지고 얌얌얌 먹는 게 맛이지.
꿀조합 먹어야지, 꿀.
편의점은 저녁에 이 저녁에 먹을 게 아니라고. 모자는 이거지.
아니, 무슨 근데 청바지를 입혀 동네 나가는데 편하게 입히지.
뭐 입네? 바지가 뭐 있는데 그럼. 가자. 아, 이거 아니지. 아, 너 진짜 씨. 아, 이걸 이렇게 일부러냐 이 정도면?
뭐가?
어? 이 방향으로 입힌 거 이거 일부러 이런 거 아니냐? 와, 이거 뭐 촌스럽게 보이려고 이거 뭐, 뭐 할인 치킨집 아들도 아니고 이 닭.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엄마 아빠랑 셋이 나오니까 좋아요?
와, 날씨 진짜 좋다. 와, 캠핑 가면 진짜 좋겠다.
송이 엄마 신분증 검사하는 여자야. 나 아빠가 들어갈 때 난 검사 안 했어. 어? 엄마가 어려 보인대. 엄마 아빠 손잡고 가자.
여기서 보면 파란 색깔 귀만 보여. 모자 귀.
<laughs>
뭔데?
약간 태극도고 그런 데잖아.
아.
약간 누워보자.
<laughs> 아빠도 한번, 아빠도 한번 눕자.
<laughs> 하기도 전,
어? 아빠도 한번 눕자. 어?
하기도 전에 싫어해.
아빠도 한번 눕자. 자, 아, 아빠랑 한번 눕자. 아빠도 한번 눕자. 어? 아빠도 한번, 야, 아빠도 한번 눕자. 자,
우리 집 아들을 다를 줄 알았더니.
콜라 가져왔지?
음.